팔은 붙이고. 자, 붙인 상태로 이따가 이러실 때는 뭘 하실 거냐면 추추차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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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하실 거예요. 왜냐면 혀를 많이 털수록 우리 뇌 건강에 좋아요. 아시죠? 어, 아프리카의 한 마을에 가서 의사가, 미국 의사들이 했던 게 있죠. 이천 년도 딱 되자마자 실험을, 이쪽 동네는 원래 살던 대로 살아. 근데 이쪽 동네는 아침 네 시면 김희영 족장집에 가서 뭐래? 이게 쪽벌해가지고 이게 가, 이게 뭐지? 이 왜 버, 이게 뭐라지? 사자 갈기처럼 해서 맨날 아침에 혀를 내밀고 같이 내밀고 쳐다보고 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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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만 해도 건강해진다 했는데 진짜 일 년 뒤에 매일 아침 일 분씩 세 커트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쪽 동네는 전혀 감기도 안 하는데 여기는 뭐 신경통도 오고 감기도 오고 계속 그랬대요. 그래서 그만큼 혀 털기가 되게 좋아. 그래서 추추차차 추추차차라는 단어를 입술에 힘을 주시고 혀를 한번 털어볼게요. 시작. 추추차차 추추차차 추추차차. 이따가 일어났을 때는 겁나 쪽팔리게 할 거예요. 어떻게 하냐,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추추차차 추추차차 느낄 거야. 몸으로, 온몸으로, 온몸으로. 두 번째 두 개씩 넘어갈게요. 엄지손 올리고 팔을 붙이고 다리는 굽히고 엉덩이를 뺄 건데 상체는 그대로 두고 엉덩이만 빼요. 그래서 좀 시원해요. 이 상태로 추추차차 한다고 생각하면 얼마나 웃기겠어요. 시작. 추추차차 추추차차. 세 번째가 더 중요해. 여전히 엄지손 올리고 팔을 붙이고 무릎을 굽히고 엉덩이를 빼고 배를 있는 대로 다 내밀어. 그리고 가슴을 펴. 견갑골이 휘어지는 쪽으로 빼고 이대로 그대로 추추차차 할 거야. 그리고 턱이 두 개 돼야 돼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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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야 돼. 이대로 앞사람 옆사람 보면서 추추차차. 어, 잘하셨어요. 마지막 엄지손 올리고 팔을 붙이고 무릎을 굽히고 엉덩이를 빼고 배는 내밀고 가슴은 편 상태로 고개만 숙여. 이대로 다시 추추차차. 원래 혀를 내밀어야 돼요. 혀를 이래야 되는데 지금 마스크 쓰신 분들은 마스크에 화장하면 나중에 감염되니까 하지 마시고요. 그냥 마스크 못 쓰신 분들은 그대로 하고 집에 가셨을 때 면해요. 근데 집에 가셨을 때 어, 우리 집에 있는 그 인간한테 이거 보여주면 어떤다? 정상으로 본다 안 본다? 안 돼. 그래서 이거는 우리끼리만 한다. 일어나십시오. 가도록 할게요. 근데 조금 많이 움직여줘요. 안 움직여주면 이따 허벅지 아파요. 왜냐면 이게 되게 운동량이 작은 것 같은데 엄청 운동량이 많거든요. 그래서 나중에 아플 거니까 중간중간에 털어주셔야 돼요. 출발합니다. 소리가 이렇게 작아요. 잠깐만 더 줄여볼게요. 와, 오래 엄지손 올리고 엄지손 올리고 팔을 굽히고. 자, 소리가 안 난다. 자, 다리 털게요. 엄지손 하나, 둘, 무릎, 무릎을 굽히고 엉덩이를 빼고 앞에 사람 엉덩이 묻으면 아무도 못해. 차차 다시 걸어줘. 여기 와, 점프해. 엄지척. 이제 마주보면서 가. 점점 더 아파. 굽히고 엉덩이를 빼고.